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삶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킨 미국의 한 CEO는 책을 읽다가 우연히 인생의 숨겨진 비밀을 찾아냈다고 합니다. 그 말은 최대한 단순하게 생활할지어다. 그러면 너희의 삶이 놀랍도록 평안해질 테니 였습니다. 맞습니다. 즉 심플하게 미학입니다. 이 심플하게 미학은 일상부터 인간관계, 비즈니스까지 어디든 적용이 가능합니다. 인간관계가 거칠어지고 있다고 느낀다거나 사는 게 힘들다고 느낀다면, 사업을 하는데 무언가 안 풀리고 허둥대고 있다면 지금이 바로 무언가를 없애거나 줄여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인생에서 버려야 하는 것들과 그것들을 왜 버려야 하고 심플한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 큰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마음 한구석이 답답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 망치기 싫으면 꼭 버려야 하는 5가지 중 그 첫 번째, 나의 행복을 해치는 사람은 버려라. 사람은 늘 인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세상은 생각보다 좁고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휴대폰에 저장된 연락처, 모아놓은 명함 등 수백 수천 건의 인맥 중에서 실제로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인맥은 몇 명이나 될까요? 정말로 나에게 도움되는 인맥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나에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는 관계, 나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관계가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관계는 오히려 나를 힘들게 하고 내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할 뿐입니다. 따라서 과거의 인연에 연연하지 말고 현재 자신에게 관심이 없는 관계는 차근차근 줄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관계는 줄여나가고 필요에 따라서 가끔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진짜 필요한 관계와 더욱 가까워지는 것은 물론 혼자여야 즐길 수 있는 고독의 홀가분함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관계도 아닌 것을 관계라고 절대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인맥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 않기에 우리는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성장해야 합니다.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집안에 있는 잡동사니 등을 정리하는 것도 복잡한 나의 마음을 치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했던 방법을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다 보신 후 거실에 이불을 폅니다. 그 위에 집안에 있는 잡다한 잡동사니와 옷들을 전부 한데 모아놓습니다. 그리고 그 물건이나 옷을 하나씩 집어들면서 스스로에게 묻는 것입니다. 나에게 정말 꼭 필요한 물건인가? 그렇게 스스로에게 묻고 꼭 필요하지 않은 물건이라면 왼쪽에, 꼭 필요한 물건이라면 오른쪽에 놓습니다. 또 옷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고가의 옷이라도 해가 바뀌었는데도 1년 동안 한 번도 입지 않았다면 마찬가지로 왼쪽에, 너무 아깝고 꼭 입어야겠다면 오른쪽, 이렇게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거실, 주방, 안방, 욕실, 베란다 이런 식으로 집안의 물건을 하나씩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복잡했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아, 이거 버리기 아까운데 라는 마음이 들었다면 그 물건은 왼편으로 보내십시오. 여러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절대 그 물건을 쓰거나 그 옷을 입지 않는다는 것을요. 두 번째, SNS로부터 독립하기. 여기서 SNS란 Social Network Service의 약자로 온라인상에서 이용자들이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해 줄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이 등장한 이후로 우리는 끊임없이 SNS의 홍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밤낮없이 울리는 알림에 지쳐가면서도 왠지 뒤처질 것만 같은 마음에 계속 SNS를 붙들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잘 모르는 사람들의 경조사, 밑도 끝도 없는 명언, 잘난 척이 잔뜩 섞인 사생활 등 불필요한 게시물이 SNS를 도배한다면 지금 당장 탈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잘 사는 친구의 SNS를 보면서 우울한 감정이 늘었다면 이제 SNS와 함께하는 시간을 줄여야 할 때입니다. 소통의 창구가 되어야 할 SNS가 아이러니하게도 그 속에 있는 다른 사람의 모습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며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이 급증했습니다. 2022년 11월 현재 정신질환의 정도는 다르지만 병원에서 상담을 받거나 약을 먹는 사람이 거의 1,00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약 20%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 자극적이지 않는 것, 정신건강에 좋은 것만 볼 수 있도록 SNS 사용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를 보더라도 실제 상황 같은 채널보다는 풍수발전소 같은 채널을 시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힘들다면 SNS 친구의 숫자를 조금씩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인생은 결국 혼자입니다. 누구도 우리의 삶을 대신해 주지 못합니다. 절대로 자신을 방치하지 말고 소중한 에너지를 엉뚱한 곳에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일상에 도움이 안 되는 SNS 게시물과 당장 결별하고 열등감과 우울증을 유발하는 타인과의 이야기에 주도권을 내어주지 않을 때 우리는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불필요한 물건은 모두 버려라. 앞서 언급드렸지만 중요한 부분이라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겁니다. 언젠간 쓰겠지 라는 마음으로 지금 쓰지 않는 물건들을 몇 년째 쌓아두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건은 쓰레기와 쓰레기가 아닌 것, 딱 두 종류로 나누어 있습니다. 여기서 쓰레기란 더 이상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쓰지 않는 것, 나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것 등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버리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하지만 아까워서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기 힘들다면 다음에서 설명드릴 두 가지 기준을 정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쓰지 않거나 좋아하지 않는 물건입니다. 사용하지 않는다면 의심의 여지 없이 버리거나 줄여야 할 대상입니다. 그리고 사용하면서 기분이 좋지 않다면 마찬가지로 버려야 합니다. 두 번째는 좁은 장소에 넘쳐 흐르는 물건입니다. 우리 스스로 수용할 여력이 없는 물건은 쓰레기로 분류합니다. 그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해도 마찬가지로 쓰레기로 분류하시면 됩니다. 서랍장이나 농장에서 뭔가를 찾을 때마다 헤매고 있다면 그 물건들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꼭 필요한 물건은 빼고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사람은 무의식의 세계에서 공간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좁은 집에 살고 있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감이 줄어들고 의기소침하게 되고 필요 없는 물건이 여기저기 처박혀 있다면 우리의 정신세계도 뭔가 모르게 혼란하고 답답할 것입니다. 이렇게 물건을 치웠다면 이제부터는 특별한 의미가 없는 물건을 홈쇼핑에서 나오는 쇼호스트들의 마감 임박 멘트로 현혹돼서 전화기를 누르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물건들과 필요 없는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에너지가 소모되는 것을 막아줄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답답한 마음이 들 때마다 불필요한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고 그런 물건에 나의 소중한 에너지가 낭비되고 있는 건 아닌지 꼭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줄이고 버릴 줄 알아야 하는 것을 알아채고 실천했다면 오늘보다는 더 나은 내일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침묵은 금이다. 한때는 말을 잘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처럼 여겨졌습니다. 말하는 것을 가르치는 학원과 강의도 생기고 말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도 많이 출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성공하기 위한 정말 강력한 무기는 침묵입니다. 자기 말을 줄이는 대신 침묵하면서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뱉는 말들은 생각보다 일방적이고 때로는 폭력적입니다. 내 입장의 말만 계속 말한다고 상대방에게 전달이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침묵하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줄이고 또 줄여서 필요한 말을 내뱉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짧고 단순하되 긍정적인 반응을 계속하면서 들어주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감탄사 하나만으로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역량을 갖춘다면 타인의 생각을 자신의 성장과 발전의 계기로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욕심을 버려라. 업무든 취미든 무언가를 시작하면 사람들은 대개 더 많은 것을 이루고자 합니다. 욕심을 부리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줄이고 버린 만큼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고 욕심을 절제해야 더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 승승장구하고 잘하면 당연히 행복한 게 사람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잘할 역량이 안 된다면 욕심을 줄이고 잘하는 것을 열심히 하면 됩니다. 하지만 스스로 욕심을 절제하기 힘들다면 자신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지금 일을 하면서 당장 그만둬야 하는 일은 무엇인지, 지금 꼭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지금 하는 일 중에서 하고 싶지 않은 것은 무엇인지 스스로 묻고 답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필요한 것보다는 불필요한 일을 찾고 할 수 있는 일보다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생각해보면 욕심의 목록을 차근차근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욕심을 줄이는 것이 곧 꿈과 목표의 크기를 줄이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처리해야 할 일은 수십, 수백 가지입니다. 이때 우리는 한 발짝 물러나서 할 수 있는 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하다 보면 앞으로 나아가고 성장할 추진력과 원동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는 격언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까지 무언가를 줄이는 것에 대해서만 계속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사실 함부로 줄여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잠입니다. 제가 학교 다닐 시대만 해도 4시간 자면 합격, 5시간 자면 불합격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잠을 많이 자는 사람을 게으른 사람이라고 치부하며 잠에 무척이나 인색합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잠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영국의 한 유명한 정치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앉을 수 있는데 서 있지 마라. 누울 수 있는데 앉아 있지 마라. 이 정치인은 이를 에너지 보존이라고 불렀습니다. 에너지를 낭비하면서까지 잠을 줄인다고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잠을 충분히 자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은 결코 줄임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무엇이든 많이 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만족보다는 불필요한 오해와 후회만 반복되게 됩니다. 정보의 홍수 시대에 사는 우리는 이제는 더 많이 버리고 줄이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줄이고 버리는 것에도 비결이 있습니다. 얼마나 보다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효율적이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일상에서 덜어내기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책을 읽을 때도 예전에는 한 권의 책을 전체를 읽었지만 지금은 읽어야 할 책들의 양이 늘어나면서 필요한 만큼만 책을 읽고 유튜브 영상을 위해 대본을 쓸 때도 제 글을 읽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필요한 만큼만 쓰는 연습을 하고 말을 할 때도 필요한 만큼만 말을 하고 필요한 만큼만 생각하고 행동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하루에 건강을 위해서 10,000보를 걷는 분도 있고 20,000보를 걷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껴 쓰기입니다. 내가 10,000보를 걸을 수 있는 체력이 된다면 8,000보만 걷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인생 마지막 레이스까지 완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독서도 필요한 만큼만 읽고 쓰고 말하고 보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줄이는 습관을 연습한다면 시간에 쫓기지 않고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을 모두 더 효율적으로 해내실 것입니다. 정말 부산 떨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는데 별다른 성과 없이 바쁘기만 한다면 내 곁을 감싸고 있는 많은 인맥에 둘러싸여 있는 것이 지친다면 모두 줄이고 0에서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100에서 줄이는 것보다 0에서 하나씩 선택해 나가는 연습을 한다면 하고 싶은 일을 다 하고도 여유로운 삶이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5가지 버림으로써 좀 더 효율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5가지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길면 길고 짧으면 짧겠지만 앞으로 살 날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나의 행복을 방해하는 인간관계는 그냥 정리하시고 스마트폰은 잠시 손에서 놓아두고 필요 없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언변이 좋더라도 때로는 침묵을 즐기며 욕심을 조금만 줄인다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조금 극단적이긴 하지만 사람 관계 때문에 너무 힘들고 혹시 신경정신과 약을 먹고 있는 환자분들이라면 핸드폰을 초기화해서 연락처를 전부 지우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오늘부터 0으로 다시 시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몇몇 분들은 그래도 그건 너무 극단적인 방법 아니냐며 반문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이 핸드폰을 분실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핸드폰 안에 모든 정보가 날아갔던 경험이 한 번씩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핸드폰 안에 연락처를 같이 잃어버려서 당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떠셨습니까? 맞습니다. 꼭 연락해야 하는 가족들과 진짜 내 친한 친구들, 지인들의 연락처만 다시 저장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마음은 더 편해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의 마음은 오히려 핸드폰 분실 전보다 더 편안해졌음을 느꼈을 것입니다. 저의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의 영상 속의 내용들은 공자님의 말씀도 있고 목사님, 스님, 신부님, 정치인, 소설가 등등 많은 성인분들의 지혜와 저의 힘들었던 삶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방법과 혜안이 있는데 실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절대로 바뀔 수 없습니다. 잠시 핸드폰을 멈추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내용이 몇 가지 떠올랐는지 말입니다. 자, 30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생각해 보시니 어떠셨나요? 대부분 한 개, 두 개 정도 떠올리거나 아니면 하나도 생각나지 않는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원래 이런 풍수와 인간관계, 심리관계는 좋은 건 알겠지만 편한 것을 찾는 것이 사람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마음 먹고 행동하지 않으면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들다면 핸드폰의 연락처를 초기화해보시고 SNS 때문에 우울증이 왔다면 핸드폰을 공장 초기화시켜서 모든 것을 삭제하고 꼭 필요한 어플만 깔고 지내보시고 영상이 끝나면 이불을 펼치고 집안에서 제일 답답했던 곳에 물건들을 한데 모아서 버리는 것부터 새롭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제발 냉장고 안에 있는 작년 추석에 얼려놨던 송편 좀 이제 그만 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